나의 신부야, 나의 깨어진 자야, 나의 상한 심령아, 나의 연약한 딸들아, 이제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으니 이제 지성소의 은밀한 영역에 들어와라. 은밀한 곳, 지성소란 것은 이 땅에서 천국을 맛보는 예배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휘장을 찢어 이 땅에 천국 가는 영역을 열어놨는데 거기는 깨어지고 상한 흔적이 없는 사람은 못 들어가요. 이 시대에 비천하고 상하고 연약하고 별 볼 일 없는 그런 교회와 종들을 들어서 천국의 아름다운 영광스러운 것들을 그 교회와 종님에게 부어서 단지 영혼을 구원할 뿐만이 아니라 이 땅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영역을 하나님이 변혁시킨다는 거예요. 변혁시킨다는 것입니다. 그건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깨어나고 일어날 때 개혁과 변혁은 영혼을 추스할 뿐만이 아니라 그 나라의 영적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일을 지금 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제 2022년도부터 그 연단과 정화라는 시간을 겪고 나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 그 깨어진 예수님이 반석에서 깨어지죠. 그죠? 반석에서 깨어지면서 주님이 얼마나 아프셨겠어요. 깨어지고 아픈 그 십자가를 통해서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생수가 막 부어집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민족을 위해서 애탔지만 그 모세가 깨어지기까지 하나님이 그 민족을 구원하는 그 시간을 기다리셨다는 거예요. 모세는 40년을 믿음의 시련과 연단과 이 고난을 겪으면서 그 심령과 마음이 얼마나 깨어 있겠어요. 아멘입니까? 오늘 믿음의 시련과 연단의 기간을 지나면서 한국교회는 다시금 그 심령들이 깨어져야 돼요. 깨어짐으로 드리는 예배는 하늘의 보좌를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 땅에 깨어진 자, 상한 자, 약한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왕국을 건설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제 새롭게 일하실 어떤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일으키기 전에 항상 우리 속의 영혼의 정결을 갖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거룩한 임재나 영광은 이 땅에 그런 시련과 연단을 통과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임하시지 않으시니까. 하나님은요, 어떤 부흥을 일으키기 전에, 어떤 개혁을 일으키기 전에 어떤 시련과 연단을 주셔서 그 시대에 진짜와 가짜를 하나님이 불순물을 제거하셔요. 예수님도 깨어지셔야 부흥하고 영광스러운 교회가 출산되었다면 우리들은 주님 깨어지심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요.
저 여러분 그거 아세요? 성가대가 여기 100명 있어요. 이렇게 성가대 드려요. 근데 한 분의 깨어진 영혼이 여기 이곳에 와서 한 분이 여기서 기도하죠. 그럼 어느 걸 받으실까요? 네, 한 사람의 깨어짐으로 드리는 천국 같은 그 찬양과 예배가 이 교회 전체의 영적 분위기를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들을 치유하시고 만지시고 남다르게 예배의 강물이 흐르고 찬송 중에 예수님의 임재와 기름 부음이 흘러서 아픈 자 상한 자를 치유하시고 일으키신 그 역사가 이제 이 도시와 이 민족 가운데 천국을 오픈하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셔서 이 교회와 이 도시의 부흥이 아니라 이 민족과 열방을 추수하는 교회로 하나님 스룹바벨의 인을 쳐주시옵소서. 스룹바벨의 인을 쳐주시옵소서. 그거는 마지막 추수의 총감독이라는 거예요. 추수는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추수할 그 제단과 종에게 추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임하심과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부줘야 하나님이 그 일을 한다는 거예요. 마지막 때 천국을 추수하는데 그 천국 복음을 전하고 증거할 자는요, 천사도 할 수가 없어요. 오직 이 땅에서 깨어지고 무너진 그 흔적이 있어서 천국의 것을 담을 수 있는 사람만이 그 천국의 일꾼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추수할 것은 많은데 추수할 종들이 없다고 주님이 탄식을 하는데, 가장 먼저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그랬는데 여러분 가운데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천국을 침노하는 자리에 쳐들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새로운 개혁과 부흥을 기대하십시오. 하나님이 그 과정을 통해서 이 시련을 겪게 하셨는데 새로운 영광스러운 새날과 새 역사가 성도님 가정에 새로운 문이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드립니다.